2025년 2월 18일 하루 한절 모닝암송 묵상 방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는 제가 393 회복 말씀 속글 모닝 암송도 진행 못하고 또 우리 이 하루 한절 모닝 암송 묵상도 진행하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기도원에 있었는데 <laughs> 제가 아침에 제가 새벽 기도도 줌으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6시부터 이제 8시까지 우리가 하루 한절 모닝 암송 8시까지 마시잖아요. 그냥 6시부터 8시까지 2시간 동안 제가 계속 말씀을 이렇게 한 거예요. 새벽 기도는 이제 <clears throat> 그것이 설교고 그냥 이렇게 찬송가 부르고 기도하는 그런 거지만 이제 또 우리 모닝 암송은 계속 쉬지 않고 이거를 계속 말을 하는 1시간 동안 내내 쉬지 않고 계속 말을 하잖아요. 암송으로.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방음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주위의 분들에게 약간 그게 한 30분 정도면 또 괜찮은데 거의 한 2시간 동안을 계속 말소리가 막 들리니까 잠자는데 이렇게 좀 방해가 됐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에게 연락이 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새벽 기도는 했고 우리 모닝 암송은 좀 쉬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래서 제가 쉬었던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너그럽게 그 부분을 이해해 주셨으리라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못했고요. 자, 오늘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데 이제 우리 한번 느헤미야 8장을 한번 우리 다시 또 복습을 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9절까지죠. 9절. 예, 9절까지 외웠는데요. 오늘은 한번 이제 <clears throat> 10절, 11절 정도 한번 이렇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한번 <clears throat> 앞에 사람 이름은 좀 빼고 우리 8절, 9절을 한번 복습해보자. 8절, 9절. 예, 8절, 9절 말씀. 이것만 또 확실히 외워도 또 괜찮으니까 8절, 9절을 한번 복습을 하고 오늘 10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8절, 9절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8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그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한 번 더 시작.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아멘. 잘했습니다. 아, 참, 제가 지금 또 이거 보니까, 암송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 생각나네요. 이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암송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암송은. 그러니까 우리가 암송 교육도, 암송 교육을 이렇게 하는 거죠. 암송 교육을. 그냥, 뭐, 뜻도 모르는 걸 그냥 무조건 외워라. 이게 아니고, 이제 그 낭독하는 것을 이제 그 낭독하는 그 뜻을 이제 해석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걸 알게, 예, 그 낭독하는 것을 이렇게 깨닫게, 예, 하면서 암송을 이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또 듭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그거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암송학교는 암송하는 말씀을 해설을 하고, 예, 해설을 하고, 뭐 물론 암송 구절만 주고 부모님들이 알아서 그거를 가르치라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먼저 해설을 하고, 외우는 사람이 우리 부모가 먼저 말씀할 뜻을 알고, 또 왜 이 질문이 있고 이거 질문의 답변이 왜 이런 말씀인데 이 말씀이 왜 이제 이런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인지를 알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그 아이들에게 가르치도록 제가 이제 상문상문 말씀 주고 문답형 우리 여러분들 아는 분도 계시겠지만 나중에 꼭 기회 되면 꼭 하십시오. 여러분 중에 안 하신 분은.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하듯이 암송은 이렇게 뜻을 해석하는 거. 그리고 이제 우리 하루 한 절도 암송을 하면서 말씀을 하면서 이걸 묵상하고 그 뜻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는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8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시작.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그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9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clears throat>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모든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네, 진짜 참 그 감동적인 그런 현장이네요. 말씀 강해 현장이고, 네, 진짜 말씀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고 그 뜻을 깨닫게 하니까 백성들이 그 율법 말씀을 듣고 다 우는 겁니다. 아, 참 이런 마음들이 사실 우리에게 회복이 돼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울고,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듣고 찔려서 울고, 내가 이렇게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 찔려서 울고, 예. 나의 모습을, 나의 죄악된 모습, 말씀에 비쳤을 때 나의 죄악된 모습을 보고 슬퍼하면서 울고, 또 한편으로는 또 그것을 깨닫게 해준 하나님의 그 사랑에 또 울고, 십자가의 그 사랑에 울고, 이런 참 이런 말씀 사랑의 그런 현장들이, 예, 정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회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회복을. 예, 참 아주 감동적인 모습이고, 근데 이것이 이 성경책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고 우리 가슴에 새겨지면서 항상 외우면서 이런 마음들을 회복하는 우리가 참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죠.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시작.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우리 10절 한번 외워, 10절 외워보겠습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 다음 두 번째 말입니다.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시작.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먹되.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됩니다. 마시되, 마시되. 다시 한번 시작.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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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했습니다. 자, 1, 2마디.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그 다음 세 번째 말입니다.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시작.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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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 네 번째 말입니다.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시작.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네, 잘했습니다. 자, 먼저 우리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 여기까지만 한번 우리 1, 2, 3마디 다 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그 다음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시작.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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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시작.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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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잘했습니다. 네, 여기 우리가 진짜 많이 <clears throat> 들어왔던 그 말씀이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많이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이렇게 우리가 많이 들어왔죠. 근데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러분 이게 <clears throat> 여호와로 인하여니까 말 그대로 여호와 때문에, 여호와 때문에, 그죠? 여호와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다. 여호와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우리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우리 성령님 때문에 기뻐하고, 이 기쁨의 이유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정말 <clears throat> 우리가 평생 새겨야 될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시작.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시작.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0절, 네, 10절 제법 길죠? 긴 말씀입니다. 뭐 이게 다른 걸로 따지면 한 두 절 정도 이상 되는 말씀인데 10절에 다 있습니다. 자, 뭐 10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뭐하지 못한 자에게 나눠주라고요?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한번 하겠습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11절 말씀입니다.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시작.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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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시작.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오늘은 주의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오늘은 주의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네, 이게 여러분 어떻게 읽혀집니까? 이 마땅히 조용, 저는 이제 마땅히 조용하라는 말로 좀 읽혀지거든요. 지금 다른 걸 또 이렇게 조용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죠? <laughs> 저는 지금 마땅히 조용하라고 읽혀지는데 한번 다른 번역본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만 그렇게 읽혀집니다. 마땅히 조용하고 그 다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읽혀집니다. 이제 그러니까 주의 성일이니까 조용하라는 얘기죠. 마땅히 조용하고 그 다음에 근심하지 말라. 주의 성일이니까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읽혀집니다. 나중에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느헤미야도 뭐라고 이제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레위 사람들도 주의 성일이니까 이제 오늘은 성일이니까 근심하지 말라. 그러니까 성일은 이제 근심하는 날이 아니고 성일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고 또 묵상하는 그런 날이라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11번 다시 한번 11절 다시 한번 외워볼게요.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겠습니다. 시작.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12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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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시작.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네, 모든 백성이 시작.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크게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그 다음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시작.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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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12절 다시 한번 외워볼게요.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며 즐거워하니. 시작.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한 번만 더 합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일단 느헤미야 8장을 한번 암송해 봤습니다. 오늘 이제 이 주의 성일에 어떻게 하는지 그 모습이 한번 있었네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이제 이 주일이 주의 성일이죠. 주일, 이 주일에 주님의 날이죠. 주님의 날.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걸 통해서 잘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고 또 먹고 또 마시고 또 나누어주고 또 이렇게 이제 근심하지 말고 즐거워하고 근심하지 말고 울지 말고 이날은 우리가 즐거워하면서 또 이렇게 말씀을 또 읽고 또 묵상하고 그 말씀을 밝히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했잖아요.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날이 또 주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우리 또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우리 에스더, 느헤미야 8장을 다시 복습하고 이제 에스더 말씀인데 에스더는 에스더 4장 13절부터 16절까지 외울 겁니다. 에스더 4장 13절부터 16절까지 외울 텐데 에스더 말씀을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